진정한 지혜와 지식의 근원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여, 찬양 받으소서. 주여, 영원토록 영광과 찬양 받으소서. 성서 말씀은 다니엘서 14장 17절로부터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네 젊은이는 하느님의 도우심으로 글 공부를 잘해서 전문 지식을 갖추게 되었다. 그 중에서도 다니엘은 어떤 환상이든지 꿈이든지 다 풀 수 있는 재능을 받았다. 왕명으로 정해진 훈련 기간이 지나자 내시부 대신은 그 젊은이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나갔다. 젊은이들과 이야기해보니 그 중에서 다니엘, 하나니아, 미사엘, 아자리아를 따를 만한 사람이 없어 왕은 그들로 하여금 왕궁에서 일을 보게 하였다. 왕이 무슨 일을 물어보아도 그들은 온 나라 어느 마술사나 술객들보다도 10배나 더 지혜롭고 슬기롭게 대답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말씀을 묵상하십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느님, 찬양과 영광을 홀로 받으시옵소서. 오늘은 수능과 입시를 함께 준비하고 있는 저의 친구들을 기억하며 기도드리길 원합니다. 모두가 같은 상황이긴 하지만 마음속으로는 망망한 바다를 혼자 항해하는 것과 같은 막막함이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들이 성서에 등장하는 다윗과 요나단과 같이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신실한 친구가 되길 원합니다. 비록 어떤 면에서는 시험을 치르는 경쟁자이기도 하지만 서로를 위해 격려하고 축복해 줄 수 있는 관계가 되게 하소서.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채워주고 지치고 힘들어할 때 용기와 힘을 줄 수 있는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바빌론 제국에서도 빛나는 인재들로 쓰임받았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처럼 서로에게 큰 힘과 의지가 되어 앞으로의 시간을 주님과 함께 승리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소서. 살아계시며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모든 지혜의 근원이신 하느님, 주님을 의지하는 이들을 항상 인도해 주시는 자비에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수능 시험을 앞두고 노력하며 주님께 기도하는 이 땅의 모든 이들을 축복하시고 입시의 과정들을 친히 인도해 주소서.
최선을 다한 후에는 그 결과를 주님께 맡기게 하시며 모든 일에 주님의 뜻을 헤아리는 지혜를 얻게 하시고 자신을 향하신 아버지 하느님의 뜻과 계획을 깨달아서 삶을 통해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모든 크리스천 수험생들이 되게 하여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모든 수험생들과 학부모님들과 가정 가운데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